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직분에 합당한 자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몇 주 전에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협하는 첫 번째 사건이 무엇인가 배웠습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의 하나됨을 위협하는 두 번째 사건입니다. 범가르텐이라는 사람은 이 사건을 교회 내의 첫 번째 불화라고 표현했습니다. 외부에서 날아드는 핍박보다 더 위험한 것이 내부에서 발생하는 소음 그리고 민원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사도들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한데 역시나 사도들의 지혜롭고 단호한 대처 덕분에 두 사건은 모두 단시간 내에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에서는 거짓말과 위선으로 둔갑한 부부를 베드로가 신문했습니다. 그 결과 부부 사기단은 성령님께 즉결 심판을 받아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해결되었고요. 오늘 본문에 매일의 구제에서 빠진 과부들의 불평과 원성도 사도들이 나섬으로써 해결되었습니다. 사도들 옆에서 조력자가 되어 교회가 요구하는 특별한 책임을 담당할 일곱 명을 임명함으로써 해결된 것이죠. 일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라고 합니다. 그때가 언제죠? 예수님에 관해 전파하지 말라는 그런 금지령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 체포당하고 신문을 겪고 또 풀려나는 등의 반복적인 에피소드를 함축하고 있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새로운 예루살렘 공동체의 특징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예루살렘 교회는 급격한 성장으로 제자들의 수가 급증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처음으로 제자라는 말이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단수로 보이지만 복수로서 제자들을 말합니다. 어떤 역본에는 믿는 자들이라고 표기했는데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가 차츰 성숙한 신앙인들, 곧 주님의 제자들로 세워져 가고 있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성장으로 인해 헬라파 사람들과 히브리파 사람들 간의 갈등이 촉발되었다는 것입니다. 성장이라는 것 좋습니다. 예, 백 명 돼서 저도 제주도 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체계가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급격한 성장을 이루게 되면 미처 생각지 못한 현실적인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교회의 성장이 모든 것을 정당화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급격하게 성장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매일의 구제에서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이 제외되고 있다고 불평하는 그런 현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원망이라는 단어를 보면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성장하더라도 건강하게 성장해야죠. 그저 비대해지기만 한다면 골치가 생깁니다. 우리가 새벽에 사무엘상 보시죠? 엘리도 물론 영적 상태를 동반하는 표현이긴 하지만 비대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비대. 비대한 까닭에 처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형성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마귀는 시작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 교회를 무너뜨릴까, 공동체를 어떻게 하면 와해시킬까 교활한 방해 공작을 펴왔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민감해야 됩니다. 첫 번째, 산헤드린 공회를 쥐락펴락하는 유대 지도자를 통해서 교회를 무력으로 권위로서 억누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통해 마귀는 거짓과 위선으로 교회를 오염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사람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그 날카로운 신문에 그 악한 마귀들은 제압당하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오늘 본문이죠. 마귀는 과부들의 마음에 불평의 씨앗을 퍼뜨려 지도자들이 말씀 전파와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지 못하도록 마음을 심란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다행히도요, 사도들이 지혜롭고 발빠르게 대처했으니 망정이지 이 중에 하나라도, 계속해서 마귀가 공작을 펼치는데 그 중에 하나라도 걸려 넘어졌다면 교회는 초기에 와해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부흥 뭐 그런 건 없었을 겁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유대인이 아닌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대인들로 꽉 들어차 있었습니다. 단지 언어와 문화적인 차이가 있었을 뿐입니다. 헬라파 사람들은 디아스포라로 그리스, 로마 각지에 흩어져 있다가 예루살렘에 와서 살면서 회당 모임에 참석하던 헬라어를 쓰던 유대인을 말합니다. 히브리파 사람들은 예부터 팔레스타인 땅에 계속 살아오면서 아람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언어와 사회적인 차이가 문화적인 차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문화적인 차이는 교회 안에 불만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급성장을 이루었지만 그에 따른 사역들은 조직적으로 운영되지 못한 까닭이었습니다. 자세한 내막은 이런 겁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자기 무리들 중 열악한 형편에 있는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제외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 음식을 분배받는 과정에서 홀대받거나 제외되는 횟수가 점점 늘어가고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런 불상사가 하루 이틀이 아니라 상당 기간 지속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과부는 교회로부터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았을까요? 일상적인 배분이나 돌봄은 끼니에 꼭 필요한 음식, 그리고 뭐 돈, 옷까지들도 다 포함되었습니다. 구제라는 용어는 무상으로 나누어주는 공식 책임을 의미합니다. 근데 매일의 구제라는 데서 짐작할 수 있듯이 이거는 음식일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에 물건이나 돈이라면 일주일에 한 번씩 봉투를 줘서 네, 생필품을 사거라, 양식을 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달 단위로 나누어 줄 수도 있었겠지만 음식은 금방 놔둬버리면 부패하고 곰팡이가 슬지 않습니까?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매일 빠짐없이 과부들에게 명단을 파악해서 나누어 주어야만 했습니다. 과부들은 남편을 잃는 경우 생활이 엄청난 빈곤함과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딸린 아이들이 배가 고파 울부짖는 소리가 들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엄마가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요즘처럼 여성 취업이 장려되는 문화 또는 시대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외부의 도움 없이 자신의 생명 유지와 아이들을 부양하는 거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실제적으로 당시의 결혼 약정들을 보면 남편이 일찍 죽을 경우를 대비해서 아내와 아이를 부양할 수 있는 일정 금액의 소지금, 소지금이 결혼 전에 준비되어야 했음을 우리가 본다면 충분히 짐작이 가능합니다. 어쨌든 교회 공동체가 급격한 성장을 이룬 반면 예기치 않게 발생하는 문제들이 점차 복잡해져감에 따라 새로운 내부 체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조속한 문제 해결을 위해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모든 제자들을 한 자리에 모은 것입니다. 우리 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 절입니다. 시작. 아멘. 사도들이 직접 나서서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음식을 나눠주고 필요를 채워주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몸이 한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말씀을 전하는 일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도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증언하는 일에 우선권을 두어야만 했습니다. 시간과 또 물리적인 한계상 사도들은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직접 관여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 때문에 말씀을 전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소홀하게 된다면 그것은 분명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다. 네, 우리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제껴버린다는 겁니다. 이 단어는 포기하다, 뒤로하다, 떠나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무언가 하던 것을 그만두거나 다른 일을 하기 위해 한 가지를 방치해 놓는 거죠. 한 가지를 뒷전으로 미뤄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곧 사도들은 우선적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공동체 내 형제 자매를 돌보고 필요를 채워주는 일은 다른 누군가가 맡아서 해줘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음식이나 물품 나눠주는 구제를 우선시하다 보면 당연히 말씀 사역이 방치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들은 예루살렘 신자 공동체 전체를 한자리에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나눠주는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덧붙여 사도들 자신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그리고 가르치는 것이 주사역인데 음식을 분배하는 일까지 관여하게 되면 도무지 말씀 사역에 전념할 수 없다, 솔직하게 고백한 것이죠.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이 절 끝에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원뜻은 기뻐하지 아니하니라는 뜻이 됩니다. 물론 구제하는 일보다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 더 거룩하고 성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맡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다른 일에 더욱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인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여러분도 그런 목사는 별로죠? 네, 네, 고개 끄덕이시잖아요. 고개 끄덕이셨어요? 이제 잘 들어보세요. 그런데 교회 현실이 그렇게 너그럽지 못하다니까요. 네, 여러분 스스로 너그럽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래 못 가요. 제 신대원 동기 형님이 계신데 충청도에서 사역을 하는데 어, 부목사로 있으면서 일주일에 설교도 여러 편 준비해야 하고 새벽 차량 운행도 한대요. 또 어느 날 통화를 하다 보면은 교회 차를 수리하러 카센터에 와 있대요. 어느 날에는 교회 종량제 봉투를 사러 간대요. 어느 날에는 사무실 전구가 나가서 전구를 사러 간답니다. 어느 날에는 사무실 청소를 하는데 빗자루가 망가져서 빗자루를 사러 간대요. 어느 날에는 교회 난로 석유가 떨어져서 석유를 받으러 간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도 당연히 하라면 해야죠. 해요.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교회가 어느 정도의 규모가 있는 교회예요. 일하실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어, 형님, 그럼 설교 준비는 언제 해요? 수련회 준비는 언제 해요? 할 시간이 없어. 다른 일 하느라 성경 보고 책 볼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더 답답하고 마음이 짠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표정이 뭐 너는 편한 줄 알아 <laughs> 그런 표정이신데, 근데 삼 년 하고 다른 교회로 갔대요. 자기가 원하는 사역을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 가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사역 좀 옮겼다. 그래서 거기 가서 하고 싶은 사역 배울 거 마음껏 배우고 행복하게 사역하시라고 했습니다. 목사는 하나님이 아니죠. 사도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말씀과 기도 사역에 전념할 수 있었던 것도 옆에 있는 지체들이 함께 멍에를 걸머지고 십자가를 짊어졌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사도들도 사람입니다.
칼빈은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하며 말합니다. 하늘로부터 성장시키는 일이 없이는 우리가 밭 갈고 씨 뿌리고 물 주고 하는 수고가 다 헛된 것이 될 것이라는 사실이다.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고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가 뭐 인간적인 육적인 노력을 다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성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고 열매 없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지 않는다면 선교하는 일에 분발하는 것만으로는 넉넉하지 않게 될 것이다. 미얀마 선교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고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제가 뭐, 뭐 공연을 잘해서가 아니에요. 잘하셨지만 그동안에 기도를 열심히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교직자들에게 있어서, 칼빈이에요? 제 말 아니에요? 칼빈? 말씀을 증거하는 교직자들에게 있어서 열심히 기도하도록 권장되고 있는 일은 결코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이 여기서 밝혀진다. 말이 꼬아가지고 어려운데 정리하면 이거죠. 말씀과 기도가 제일 중요합니까? 제일 중요한 게 맞아요? 그렇다면 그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배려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도들이 내린 특단의 조치가 바로 삼 절입니다. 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삼 절 시작. 아멘. 사도들은 영적 전투의 현장의 중심에 서서 자신들의 위치에서 문제를 정확히 진단했습니다. 아, 집사님이에요, 장로님이에요. 그런 거 그게 아니라 정확히 내 교회니까, 아니 주님의 몸된 교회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그리고 그 임무를 위해 제자들 중에서 일곱 사람을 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도들이 직접 일곱 사람을 택한 것이 아닙니다. 음식 분배와 같은 구제 활동에 책임감을 갖고 임할 수 있는 후보자들을 회중들이 직접 선택하게 함으로 공동체 전체가 문제를 인식하고 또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길을 터준 것입니다. 이 점은 일정 부분 우리가 좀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동체의 현안은 대체로 소수의 리더가 결정할 때가 많죠. 그렇죠? 예. 목사님, 장로님들이 결정할 때가 많지만 때로는 모든 이들이 소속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머리를 맞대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참여의 장을 마련해 주는 것도 하나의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중구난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구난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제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어느 한 기사를 보니까 교회 공동체가 형성되고 나서 몇 세기 동안 후대 교회 조직에서는 다는 아니고 일정한 어떤 사안에 대해서만큼은 가르치는 지도자들이 아닌 다른 무리들이 맡아서 처리해야 한다는 인식이 일반적이었다고 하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교회에 일어난 일을 맡을 사람 일곱을 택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격 요건이었습니다. 사도들은 두 가지 자격 요건을 기준으로 제시했는데, 하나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어야 했고 다른 하나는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매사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 영적으로 민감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근본적인 변화를 경험했다는 증거가 있어야만 했습니다. 인간 권세자가 아니라 성령이 부여하는 능력과 권세에 사로잡혀야 했다는 것입니다. 오 절과 팔 절에서 연거푸 강조하지 않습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리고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 왜 강조하겠습니까? 두 번이나. 중요하니까요. 사람의 판단이 아닌 성령의 지시를 받아야 뒤탈이 없는 훌륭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칭찬받는다, 이 말은 훌륭한 덕망을 갖췄다는 말입니다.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과 그런 섬김과 헌신의 모습이 증명된 것을 말합니다. 예. 이거 뭐 근본이 바뀌어야 말이죠. 칭찬받는 사람은 마르티루메누스, 순교자, 아시죠? 순교자? 마르티스? 순교자들, 또 증인들과 같은 어원에서 나온 말이랍니다. 칭찬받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동체에서 검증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칭찬이라는 것은 순교자들처럼 희생적인 모습을 보일 때, 목숨을 아끼지 않고 공동체를 위하여서 그리고 또 교회를 위하여서 주님을 위해 헌신할 때 진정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말만 무성하고는 정작 필요할 때 뒤로 빠지는 사람은 칭찬받을 생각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브루스라는 학자는 여기에 두 가지를 덧붙여서 우리를 생각에 잠기게 합니다. 성경에 안 나오지만 두 가지를 덧붙이더라고요. 이 일곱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칭찬을 받았다는 것과 비슷하지만 일부러 생각에 잠기시라고 제가 제목을 직분에 합당한 자인가 정해봤습니다. 너 목사라는 직분에 합당한 자이냐? 제 자신에게도 늘 묻습니다. 여러분, 나는 직분에 합당한 자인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존경받고 계십니까?
또 하나 일곱 일꾼의 정직성은 절대적으로 신용을 얻어야 했다. 오늘 어느 가정에 심방을 갔는데 거실 벽 잘 보이는 곳에 문구 하나가 붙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 그 옆에 작두가 놓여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든 안 보든 하나님을 의식하며 정직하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학생들 학교에서 정직합니까? 어른들 돈 앞에서 정직하십니까? 제가 중등부를 맡고 있는데 저희 부서에 이제 뭐 전도해서 오잖아요. 오면은 새 친구가 오면은 제가 새 친구한테 묻습니다. 너 얘가 전도했지? 얘 우리 교회에서는 열심히 하는데 학교에서는 어떤 애야? 그러면 전도한 애가 새 친구의 막 입을 받기, 막기 바빠요. 얘 교회 다닌다면서 욕 엄청 잘해요. 그게 제일 많이 나오는 대답. 그러면은 이제 전도한 친구는 민망하잖아요. 막 내가 언제 닥쳐라. 그러면 하지 마라. 응? 그렇게 말로 자신을 덮으려고 해봤자 소용없어. 이미 밑은 다 드러났는데 뭐. 이미지 관리하려고 애쓸 것 없습니다. 사 절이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그러니까 사도들의 주된 사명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임을 재차 강조하죠. 말씀만 선포한다고 과부들을 돌보는 일을 나몰라라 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일곱 명의 든든한 일꾼들이 각자의 직분에 충실히 임해줬기 때문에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공동체는 비로소 조직적으로 굴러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서로 피차 감사하잖아요. 그리하여 결론적으로 일곱 명의 일꾼을 세우게 되었는데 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었던 이유를 오 절이 말해줍니다. 오 절. 제일 처음 오 절에 뭐라고 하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라고 말합니다. 온 무리가 동의했다는 겁니다. 기뻐하여는 다른 사람의 행동으로 말미암은 만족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라고 완벽했겠습니까? 실수가 없었겠습니까? 이 세상에 완벽한 목사가 어디 있습니까? 실수하지 않는 여러분 기관의 부장 또는 리더가 어디 있습니까? 백 퍼센트 마음에 듭니까? 제가 마음에 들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봉동중앙교회 공동체는 온 공동체가 기쁨으로 사도들의 의견을 수납했다는 이 말에 무릎을 치며 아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릎 치신 분은 통증이 사라질지어다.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금방 얼굴이 굳어버리고 먹구름이 끼고 입이 삐죽거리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교회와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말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으면 계속 하세요. 근데 아니잖아요.
예루살렘 공동체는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교회가 수천 수만 명이 있더라도 신중함과 일치라는 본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라는 고백이 있다면, 그것만 인정한다면 교회는 평안합니다. 부흥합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문제 아닙니까? 편가르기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나가서 새로운 공동체나 만들어버리자 한 것이 아닙니다. 최대한 그 안에서 우리가 정해진 공동체 울타리 안에서 지혜롭게 해결하도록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조금 힘들면 저 그만둘래요. 다른 교회 가려고요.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마지막 칠 절입니다. 칠 절 시작. 아멘. 요세푸스는 당시 약 이만 명의 제사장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뭐 다른 학자는 약 팔천 명의 제사장과 일만 명 정도의 레위인이 있었던 것으로 추산하기도 하고, 뭐 다른 학자들은 평범하게 성전에서 사역하는 제사장들만 약 이천 명 이상이었을 것이라고 보는데요. 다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어쨌든 제사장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에 복종할 정도면 이 교회의 신뢰도와 말씀의 권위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였을 것입니다. 그 콧대 높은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오잖아요. 고개를 숙이고. 교회가, 교회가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하는 둘째 요인은, 첫 번째 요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였다고 했죠, 칠 절에. 그리고 둘째 요인은 일곱 사람을 통해 매일 음식을 배분하는 사역이 지체 없이 원활하게 이루어졌다는 데 있습니다. 내가 혼자 다 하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는 욕심은 공동체 해악을 끼칠 뿐입니다. 은사와 달란트에 따라 일꾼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그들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돕는 것이 교회가 할 일입니다. 처음 해보면 실수하죠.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도와주면서 과감하게 믿고 맡길 필요가 있는 것이죠. 멸시받고 힘이 없고 연약하고 소외되고 약점도 많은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사용하셔서 복음을 확장해 나가셨다는 것을 우리는 교회 역사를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기득권층에서 멀리 떨어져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일곱 일꾼들도 다 헬라파 출신 아닙니까?
칠 절에 왕성하다 그리고 많아지다, 이 단어는 개인적으로 저에게 희망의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네, 왕성하다, 많아지다. 왜 희망적일까요? 미완료 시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회성으로 왕성해지고 많아지고 끝난 것이 아니고 말씀이 왕성하여 계속해서 뻗어나가고 교회가 성장하는 일이 주님 오실 때까지 중단되지 않고 계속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고 준비가 되기만 한다면, 성령 안에서 하나만 된다면. 이로써 가만히 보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중에 일부분은 성취가 된 것 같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처음 예루살렘과, 예루살렘에는 이로써 복음의 팽창이 일어나고 복음으로 꽉 가득 차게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조직적으로 굴러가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는 일만 남은 것입니다. 복음 전도와 사회적인 책임은 분리될 수 없다는 주장과 함께 존 스토트라는 목사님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어떤 한 사역이 다른 사역보다 우월하지 않다. 그와 반대로 둘 다 기독교 사역이다. 즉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섬기는 방식이다. 둘 다 그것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신령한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필요하다. 그리고 둘 다 전임 기독교 사역이 될 수 있다. 그 두 사역 간의 유일한 차이는 그 사역이 취하는 형태와 그것이 서로 다른 은사들과 서로 다른 부르심을 요구한다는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씀과 구제 사역 별개일 수 없다는 것이죠. 이 모두, 모두가 말씀과 구제 사역 둘 다 디아코니아라는 사실입니다. 주목해야 됩니다. 일 절과 사 절에서 말하는 이런 구제, 그리고 말씀과 기도에 힘쓰는 일이 모두 디아코니아, 즉 사역이라는 거예요. 둘 다 섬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사역, 구제 사역 그 외에도 교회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들이 귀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귀합니다. 저 마음에 안 든다고 보이지 않는 데서 저 스위치 내려버리면 먹통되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추운 데서도 애쓰시고 더울 때는 땀 흘려가면서 애쓰시는 분들. 왜죠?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귀한 것이라는 거죠. 문제는 내가 섬기는 자세로 임하고 있는가? 내가 섬기는 자세로 임하고 있는가? 나의 태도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부디 어느 부서 혹은 어떤 기관에서 어떤 섬김을 감당하고 계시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정직한 일꾼으로 칭찬받는, 그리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시는 그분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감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더 큰 복음의 확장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결단의 기도를